안녕하세요, 불개미 여러분, 사냥개미입니다. 네, 시장은 저번 주부터 오늘까지 변동성이 대폭 축소된 모습입니다. 80에서 85K 사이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차트, 뉴스, on-chain 데이터 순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도움되실 만한 내용으로 구성을 해봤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개자! 네, 차트 먼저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일봉상 Gaussian 이평 buy sell signal은 buy signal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닥을 현재 좀 다지고 있는 느낌인데요. 다만 아직은 여기 보라색 선으로 표시된 201선을 정확히 넘기지는 못한 터라 저 저항을 뚫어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그 바로 위에 있는 주황색 선인 21선은 슬슬 기울기가 수평으로 되고 있죠. 어느 정도 매도세가 잠잠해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을 해봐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보조지표들을 살펴보면 윌리엄스 퍼센트 R은 이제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13 EMA를 타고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RSI 플러스도 green cloud 영역으로 전환이 됐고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형태죠. 그리고 Fear and Greed Indicator도 positive 영역으로 돌아선 상태이고 Relative Vigor Index도 golden cross가 나서 슬슬 상승하려는 모습입니다. 이게 0 이상으로 올라와주면 더 좋겠어요. 자, 그리고 Elder Force Index는 0과 상당히 가까워져 있습니다. 0을 기준으로 위로 돌파하면 매수세가 강하다고 판단을 하는 지표인데요. 가격은 계속 저점을 낮추면서 조정이 나왔던 구간인 반면에 EFI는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도 주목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SOPR이 1 근처까지 내려왔는데요. 보통 상승장에서 SOPR이 1 근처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했다면 지난 3월에서 9월 조정장 때처럼 괜찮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키나시 3일봉 candle은 최근 변곡점으로 추정이 될 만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하이키나시 candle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직접 검색을 해보셔도 좋고요. 사냥개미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설명드린 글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긴 장대 음봉이 지속이 되다가 최근 들어서 두 번의 doji candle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몸통이 작고 아래 위 꼬리가 있는 candle인데 보통 하이키나시 candle을 볼 때는 이러한 doji candle이 연속적으로 출현을 하면 변곡점이 되곤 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하이키나시 RSI 지표도 과매도 구간으로 깊게 파고들었다가 이제 슬슬 고개를 들려는 모습이죠. 자, 좀 더 긴 구간으로 확대를 해서 보면 뭐 이런 구간, 그리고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지금과 비슷한 패턴을 관찰을 해볼 수가 있죠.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해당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충분히 물려 있더라도 평단을 낮추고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엿볼 수도 있었겠죠. 저는 지금이 상승장 중간에 잠시간의 조정이라고 생각 중이기 때문에 지금 공포의 물량을 내놓기보다는 좀 더 용기를 내서 매수를 해야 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동성 혹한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유동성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는 과도기에 진입을 한 것으로 보이죠. 저는 이 구간을 3월 19일에서 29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20일 새벽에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보고 저는 최종 4차 추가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유동성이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하는 구간은 대략 3월 29일에서 6월 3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4차 추가 매수를 완료를 하면 최소한 5월 말까지는 충분히 물량을 홀드하고 시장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자, 뉴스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트루스 소셜에 도널드 트럼프 공식 계정에 오늘 새벽 3시 49분에 이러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에너지 및 기반 시설에 대한 즉각적인 휴전 합의를 맺고 완전한 휴전으로 빠르게 전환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며 궁극적으로 러우 전쟁을 끝내는 것이 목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푸틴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 모두 이 상황이 끝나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현재 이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인류를 위해서 전쟁을 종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요원하기만 했던 러우 전쟁의 휴전이 그리 멀게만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완전 종식이 될지 아니면 그냥 휴전으로 끝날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아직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 게시물만 믿고 있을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도 멀지 않은 미래에 위에서 말씀드린 글로벌 유동성 상승 구간과 함께 이러한 호재가 동반되어 준다면 국제정세의 불안감이 해소가 되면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on-chain 데이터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암호화폐계의 M2 통화량이라고 볼 수도 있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은 계속 증가 중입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최근에 조정을 받으면서 이 둘 간의 괴리가 좀 커졌죠. 저는 하지만 다시 이 괴리가 좁혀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글로벌 유동성이 보신 바와 같이 다시 늘어나고 있고 월간 연준의 자산 증감 추이가 0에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보유 자산이 감소를 하면 그만큼 시중의 현금이 연준으로 빨려 들어오게 되는 것인데요. 그 자산 감소 속도가 계속 줄어들다가 이제는 0에 가까워진다는 소리는 시중에서 현금을 빨아들이던 양적 긴축의 종료가 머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결국 그 말은 지금도 YOY로 증가 중인 M2 통화량의 증가 속도가 더 가속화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USD와 1대1 교환 가치를 가진 USDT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도 더 빠르게 늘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자산들은 결국 화폐가 늘어날수록 가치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은 모두들 아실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코로나 때 양적 완화를 떠올리면 되죠. 그때 주식이나 부동산 불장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비트코인 apparent demand도 이제 슬슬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이 지표는 하루 채굴량에서 현재는 450개씩인데요. 1년 동안 inactive, 즉 시장에 출회되지 않았던 비유동 공급량을 빼서 구하는데요. 이 지표가 마이너스라는 건 1년간 비유동 공급이 이제 시장에 막 풀리기 시작한다는 소리고 이것은 즉각적으로 매도 압력으로 작용을 합니다. 반대로 이 지표가 플러스인 경우는 매도 압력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된다라고 보는 거죠. 자, 현재 이 지표의 레벨은 8월 5일 날 블랙 먼데이 때보다도 더 낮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충격이 있을 만한 거시적 이벤트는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지루하고 희망을 계속 갉아먹는 조정 장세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참다가 참다가 물량을 끝끝내 던지면서 포기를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현재는 이 지표가 거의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의 매수는 항상 옳았습니다. 자, 고래들은 계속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전고점도 뚫었어요. 2차 반감기와 3차 반감기 사이클 때도 보시면 고래들이 특정한 기울기의 추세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물량을 모아가다가 해당 추세선 이하로 떨어지면서 물량을 급격하게 털기 시작한 뒤로 대략 2개월에서 4개월 정도까지 고점을 더 높여갔다가 사이클이 끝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를 보면 아직 사이클이 끝났다라고 보는 것은 너무 이르다라는 판단이고요. 고래들이 물량을 매집한다는 소리는 아직은 충분히 살만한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저들이 물량을 오히려 가파르게 털기 시작할 때 가격은 더 상승하는 구간에 진입을 할 테고요. 그들이 모은 물량을 대부분 터는 부분에서 사이클의 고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러한 데이터는 텔레그램에서 주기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의 7일 단순 이평선을 보시면 현재 극단적 공포 구간을 지나서 반등 중인 과정으로 보이죠. 지난 여러 번의 경우에서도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괜찮은 매수 타점이 됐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Fear and Greed Index 같은 지표를 매우 신뢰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포의 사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 자, 마지막으로 보면 개인들의 수요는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가는 모습입니다. 지난 8월에서 10월 정도 부근과 비슷한 모습인데요. 아직은 정확한 방향성을 정하지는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만 가파르게 떨어지던 수요가 이렇게 잠잠해졌다라는 것 또한 반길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고래들은 지속적으로 매집 중이고 시장의 available supply, 유통 물량은 줄어가고 있으며 개인들의 수요는 현재 정체된 상황인 건데요. 여기서 특정한 트리거, 뭐 예를 들면 양적 긴축 종료 시그널이랄지 러우 전쟁의 종식 혹은 휴전 시그널, 그리고 친암호화폐 관련된 법안 통과, 뭐 금리 인하, 이더리움 ETF의 staking 허용, 솔라나 ETF 출시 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마 ETF 관련해서는 SEC의 신임 위원장 지명자인 폴 앳킨스 취임 이후에 결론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말씀드린 이러한 개인 수요를 자극할 만한 트리거들이 발동을 해주면 개인들은 강한 호재로 받아들일 것이고 시장은 더 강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불개미 여러분, 지금은 하루하루 등락에 연연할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지루한 횡보 조정 구간에서는 물량을 매집하고 느긋하게 시장을 지켜봐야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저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5월 말까지는 양적 긴축 종료 기대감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 관점을 바탕으로 충분히 물량을 매집하고 기다려 볼 것입니다. 그 이후의 상황은 또 그때 가서 한번 살펴봐야죠. 더 자주 투자 관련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유튜브 홈에 있는 입장 링크를 클릭하셔서 사냥개미 공식 텔레그램 채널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사냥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